안녕하세요, 픽몬스터입니다. 지난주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 차전 네 경기 영상 분석 모두 적중했었고 저는 일 차전 경기 영상을 보고 이 차전 예상에 더 자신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이 차전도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봤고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은 분석 영상 제작에 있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파리생제르망의 경기입니다. 지난 파크 드 프랑스에서 펼쳐진 일 차전에선 바르셀로나가 원정에서 귀중한 이 대 삼 승리를 기록하며 홈으로 돌아옵니다. 이 경기도 일 차전 양상을 먼저 얘기해보면 파리는 하키미가 카드 누적 징계로 출전할 수 없었고 대체 자원인 노르디 무키엘레가 일 차전을 앞둔 직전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기에 오른쪽 풀백 포지션을 어떻게 대처할지가 관건이었던 경기였습니다. 핵심 삼미들 중 하나인 자이르 에메리가 라이트백 포지션도 가능한 선수이기에 아마 자이르 에메리가 라이트백으로 가지 않을까 싶었으나 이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선택은 마르키뇨스였으며 변형 백쓰리로 운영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측면 공격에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하는 마르키뇨스였기 때문에 하키미 공백이 크게 느껴졌던 경기였고 자이르 에메리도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후반전엔 이강인과 교체로 들어왔습니다. 선발로 출전했던 아센시오 제로토는 크게 효과를 못 봤고 대신 좌우 측면 뎀벨레와 음바페의 스피드를 활용한 다이렉트한 전개와 측면에서 이 선수들의 개인 능력을 활용한 공격들은 바르샤의 수비수들에게 큰 부담을 줬는데 실제로 뎀벨레가 엄청난 개인 능력으로 양말의 장점을 활용한 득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앞서 아센시오가 아쉬웠다 했는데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교체로 들어온 바르콜라가 들어오면서 파리가 후반전 분위기를 완전히 주도했고 후반전 시작 이후 십 분도 되지 않아 두 골을 넣으며 다시 이 대 일로 역전에 성공했던 파리입니다. 바르셀로나는 하피냐의 폼이 정말 좋아 보였고 귄도안과 레반도프스키를 활용한 공격이 좋았습니다. 귄도안과 레비는 서로 위치를 바꿔가며 공격을 연결해주는 linker 역할을 해줬고 삼십육 분 하피냐의 선제골도 레비가 내려와서 받아주고 측면에 라민 야말에게 벌려주면서 시작된 득점이었습니다. 앞서 말했듯 파리가 후반전 바르콜라의 교체 카드를 활용하며 분위기를 바꾸고 역전에 성공했었지만 이날 차비 감독의 교체수도 압권이었던 것이 후반전 시작 이후 십오 분 정도는 완전히 파리생제르망이 주도하는 분위기로 올라갔지만 육십 분 세르지 로베르토와 교체되어 들어온 페드리가 육십일 분 하피냐의 동점골을 어시스트했는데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하피냐를 보고 수비를 절묘하게 넘기는 감각적인 로빙 패스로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차비 감독의 용등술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후반전 칠십사 분 프랭키 데용 대신 크리스텐센을 투입했고 칠십육 분 코너킥 상황에서 크리스텐센이 득점을 기록하며 다시 이 대 삼 스코어로 바르샤가 앞서 나갔고 크리스텐센의 득점은 결승골이 되었습니다. 더 얘기하고 싶지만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이날 십칠 세의 어린 수비수 쿠바르시도 큰 경기치고 나쁘지 않았고 특히 수비에서 아라우오는 음바페에게 일 대일을 거의 허용하지 않으며 파리에게 있어 정말 벽 그 자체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이 차전 경기 양상을 얘기해본다면 파리는 일 차전 하키미의 징계 결장과 자이르 에메리가 선발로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두 선수가 선발로 출전할 수 있는 상태였다면 충분히 분위기가 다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경기였습니다. 킬리안 음바페는 챔피언스리그 원정 열한 경기 중 무려 열세 골을 기록한 선수입니다. 비록 일 차전 음바페가 아라우오에게 막히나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으나 바르샤에게 있어 가장 요주의 인물이자 까다로운 선수였던 것이 바르샤는 음바페를 가능하면 이 대일 수비로 막으려고 했습니다. 꼭 음바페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않더라도 상대 이 대일 수비를 이끌어내야 다른 선수에게 노마크 기회를 제공해줄 수도 있으며 또는 음바페가 이 대일 상황에서도 무언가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라는 점이죠. 바르셀로나는 직전 리그 일정이 있었지만 쿠바르시를 제외한 모든 포지션을 로테이션했으며 파리생제르망은 지난 일 차전 이후 다른 경기 일정 없이 이 차전을 준비했기 때문에 체력적인 이슈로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앞서 말했듯 하키미와 자이르 에메리가 선발로 나왔더라면 저는 경기 양상이 다를 수 있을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전은 파리생제르망의 원정이긴 하나 풀 스쿼드로 나설 수 있다는 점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풀 영 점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립니다.